찬송가 39장 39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주은혜를 받으려 모인 성도들 주 크신 뜻 깨닫게 하옵소서. 내 고통의 멍에를 다 벗게 되니 날 구속하신 이름 찬양하리. 주리를 곁에서 인도하시니 그 거룩한 나라가 이루어지네. 저 마귀와 싸워서 늘 승리하니 큰 영광 주께 돌려 찬양하리.
주 우리의 방패와 장검 되시니 주님을 따릅니다. 큰 환난을 당할 때 늘 도우시니 승전가 높이 불러 찬양하리. 아멘. 302장 우리 한 장 더 찬송하십니다. 302장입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닷줄을 끌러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다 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늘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내리실 때에 하나님 그 은혜를 아는 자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이 아침에 깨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이 우리 귀에 들릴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잘 받아들고 또 주님 아멘으로 응답하며 그 일을 이루기에 힘쓰는 우리 모든 세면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 주님 앞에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기도의 제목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우리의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또 기도할 때에 하나님 그 기도 가운데 있는 영혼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붙드시고 주님께서 살펴주시옵소서. 육신이 어려운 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픈 그러한 구석들을 주님 앞에 놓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치유의 손으로 그들을 치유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육신의 어려움 때문에 마음도 아픕니까? 그 마음에 무너진 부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그 마음이 주님 앞에 올라갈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그 영적인 그 충만함이 육신의 병도 이길 수 있도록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또한 마음이 아픈 자들 찾아가 주시어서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어 마음의 상처들이 나음을 입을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는 가운데 세미한의 모든 가정들 가운데 부족한 모든 가정들에게 풍성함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물질에 또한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어려워하는 가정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그 모든 문제들이 풀려지고 가정이 화평하며 하나님 그 가정 가운데 신앙이 유산으로 내려가는 귀한 역사들이 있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 모든 세면의 그런 가정들 가운데 주님께서 큰 뜻을 이루어 주시어서 우리 세미한 성도들이 서 있는 곳곳마다 어두움이 사라지게 되고 밝은 빛이 드러나게 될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속에 살지만 그러나 세상과 어울려 사는 자 되지 않게 하시고 세상과는 다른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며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러한 평안과 깊은 긍휼과 사랑을, 은혜를 나누어 줄 수 있는 풍성함이 있는 우리 세미한의 모든 성도들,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깊은 마음의 그러한 아픔까지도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난주 일기 때문에 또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배의 길을 허락하여 주셨으니 기쁘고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내일 또 예배에 참여하는 우리 세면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환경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오며 아버지 하나님, 어려운 가운데서도 주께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것들을 기뻐하는 우리 모든 세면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함께 찬송 드릴 때에 주님 이 교회 가운데 세워놓으신 그러한 귀한 뜻을 이루어 주시고 또 예배당 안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그냥 왔다 돌아가는 일 없게 하여 주시며 주의 살아계심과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좋으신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함께 찬송하고 마음 깊이 느끼며 또 주께 순종하고자 하는 작정을 하고 돌아갈 수 있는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위하여서 여러 가지로 수고하고 애쓰는 자들에게 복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게 하여 주시오며 하나님 앞에 귀한 예배를 드리고자 할 때에 무엇보다도 하나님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의 또 하나님께서 받아주심을 우리가 함께 느낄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가 세운 모든 교회 계획들 하나하나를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으로 주님 앞에 더욱더 충성되어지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만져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모임마다 예배마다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를 부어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 성장하여가는, 하나님 안에서 그 뜻을 찾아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앞에 걸림돌들이 있습니까? 우리가 깨고 나아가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까? 한 마음으로 하나님 그 모든 일들을 이룰 수 있는 귀한 역사를 감당하는 세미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2026년에 더한 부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어서 말씀으로 부흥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함께 모여 더 기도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시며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넘쳐서 아버지 하나님, 잃어버린 영혼들을 주님 품 안으로 데리고 오는 일에 힘쓰는 우리 귀한 세미한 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선교지들 위에도 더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안타까운 현실 가운데 있는 선교지들을 붙잡아 주시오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선교사님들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뛰어나아갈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께서 주시는 큰 은혜 가운데 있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사야서 64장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64장입니다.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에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였사오니 주께서 기쁘게 공의를 행하는 자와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시거늘 우리가 범죄함으로 주께서 진노하셨사오며 이 현상이 이미 오래되었사오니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가 없사오니 이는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시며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멸되게 하셨음이니이다. 여호와여, 너무 분노하지 마시오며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구하오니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를 찬송하던 우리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성전이 불에 탔으며 우리가 즐거워하던 곳이 다 황폐하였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구원을 다시 한번 간절히 바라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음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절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라고 이야기하는데, 어떤 자들은 하늘을 가르고 라는 표현이 너무 약하다, 하늘을 찢고 이런 표현이 더 어울리지 않겠는가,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하는 것이죠. 어제 우리가 63편에서 보았던 것처럼 캄캄한 어둠 가운데 갑자기 빛이 드러나면서 온 세상이 환하게 되는 것처럼 구원함이 없는 절망 가운데 있는 그러한 세상 가운데서 갑자기 하나님께서 하늘을 찢고 나타나셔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러한 마음들이 드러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하셔야 될 일이 무엇인가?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간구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나타나시지 않을 때에 하나님의 백성이라 일컫는 자들이 여전히 어려운 가운데 있게 될 때에 이방의 신들을, 우상을 섬기는 수많은 나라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가리켜서 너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왜 너희의 하나님께서는 너희를 구원하여 주시지 않느냐? 왜 하나님께서는 너희의 기도를 들으시지 아니하시느냐? 너희 하나님이란 존재가 정말 능력은 있는 것이냐? 존재는 하는 것이냐? 비웃는 것이죠. 비아냥거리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늘을 가르고 나타나셔서 하나님만이 참되신 하나님이심을, 하나님께서 손을 펴셔서 구원하고자 할 때는 그 구원을 막을 자가 아무도 없음을, 그리하여서 이 세상에 참되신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을 모든 사람들, 주의 대적들마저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주께서 강림하여 주셔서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두려운 일들, 상상하지 못했던 것들, 기대하지 못했던 일들마저도 이루어 주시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은혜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을 보고자 하는 것이죠. 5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주께서 기쁘게 공의를 행하는 자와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들을 선대하시는 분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주께서 기쁘게 공의를 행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자인 것이죠. 하나님 말씀이 자신의 삶의 지표인 것을 깨달아 알아서 날마다 그 뜻을 행하고자 하는 자들이 있고, 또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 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들이 있는 것이죠. 이러한 자들은 하나님께서 늘 선대하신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신 약속을 지켜서 보호하여 주신다. 그렇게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스라엘이 황폐한 가운데 놓여 있는 것, 어려운 가운데 놓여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5절 후반절부터 나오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범죄함으로 주께서 진노하셨사오며, 이렇게 이야기하죠. 범죄함 때문에 우리 스스로 하나님의 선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긍휼함을 걷어차버렸다는 것이죠. 늘 우리가 주님 앞에 올바로 걸어갔더라면, 우리가 주를 기억하고 주를 경외하는 마음으로 살아갔더라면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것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었을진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주께서 우리에게 대해 진노하신 그 결과가 지금 이렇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6절에 이야기합니다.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가 없사오니 이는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시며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멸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 처참한 환경 다 부정한 같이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옷을 입혀주셨지만 그것마저도 더럽게 만들고 그래서 우리에게 생기가 넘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죽은 나무처럼 살아가는 그러한 일이 오랫동안 있었으니 어떻게 우리가 구원을 얻겠습니까? 그냥 어제 있었던 일이라면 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서 오늘 다시 주님 앞에 회개한다면 회복을 얻을 수 있겠다 생각하지만 그렇게 된 지 너무 오래되었습니다. 우리가 언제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았는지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 있었는지 기억도 나지 않을 만큼 오래되었으니 이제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를 떠난 것입니까? 탄식하는 이스라엘의 백성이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그러한 자신의 부정한 상태가 오래되어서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까 의심되어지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밖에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 외에 어디에서도 이 험난한, 이 억울한, 또 이 비참한 상황을 벗어날 수 있는 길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다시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8절에 이야기하죠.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 못된 아들도 아들이니 그 아들을 다시 살려주시옵소서, 받아주시옵소서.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가 지금 이렇게 볼품없이 없다고 하여도 그래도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무 분노하지 마시고 또 하나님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마시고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긍휼을 내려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에 보이는 것은 아주 매우 비참한 상황만 보이는 것이죠. 주의 성읍들이 광야가 되어졌고 성읍들은 시온은 파괴가 되어졌고 또 성전이 불에 탔으며 또 즐거워하던 곳이 다 황폐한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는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이 신음하며 주님 앞에 부르짖는데 하나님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은혜가 넘치는 하나님께서, 또 조건 없는 사랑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께서 이제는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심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면목이 없고 어찌 보면 좀 뻔뻔한 것 같지만 그래도 하나님 외에는 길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또 다시 나아가서 부르짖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도 인생 가운데 그럴 때가 있죠. 내가 하나님 앞에 또 부르짖어도 되겠는가? 하나님 나에게 많은 은혜를 주셨고 내가 늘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똑같은 죄를 반복하여 짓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인생 가운데 부족함이 너무나도 많이 있을 때 내가 감히 하나님 앞에 나와서 뻔뻔하게 그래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만한 자가 되는 것인가? 너무 뻔뻔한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앞에 부르짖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오로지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우리의 비참한 상황을 면하게 할 수 있는, 우리가 처해 있는 그런 어둠 가운데서 빛으로 불러낼 수 있는 분이 오로지 우리 하나님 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인생 가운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까? 아유, 지난번에 기도했는데 또 기도해도 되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겠습니까? 하나님 지난번에 우리에게 그래 이번은 용서해 줄게, 또 너에게 힘을 줄게, 이제는 잘해봐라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또 기회를 주셨는데 그 기회를 우리 스스로 걷어차 버렸는데 이제 와서 또 기도해도 되겠습니까? 그래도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기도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해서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 마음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아버지의 마음이 그런 것이죠. 자녀들이 잘못했다고 해서 버립니까? 잘못한 거 또 잘못했다고 해서 이제 연을 끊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까? 오히려 그 죄 가운데, 그 어려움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서 어찌할 바를 몰라서 부딪히고 있는 그런 자녀들의 모습을 보면 안타까워하고 긍휼하고, 왜 저러고 있으면서도 나에게 도움을 요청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드는 것이 아버지인 것이죠. 그 아버지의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계시다는 것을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의 목소리를 듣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간구할 때에 그 간구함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들을 부어주시는 것을 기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이 아침에 여러분이 가지고 나오신 그 기도의 제목들 하나하나 주께서 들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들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의 삶을 더 풍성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주님 앞에 부르짖으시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귀한 것들을 누리시는, 그래서 우리의 삶이 어려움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우리에게 면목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면목이 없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많은 기회를 주셨고 또 힘을 주셨고 말씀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해야 할 일과 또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 마음 가운데 어리석음이, 우리의 연약함이 주님 앞에 바로 걸어가지 못하게 함을 우리가 또 주님 앞에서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다시 주의 이름을 부르짖습니다. 주님 외에는 우리가 방법이 없어서, 주님 외에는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없어서 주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 우리의 간구를 들어주시옵시고 우리 기도 제목들 하나하나마다 주님께서 이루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오며 하나님 앞에서 다시 힘을 가지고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